안녕하세요. 수서동행교회 정윤환 목사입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말씀 동행의 자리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예, 오늘도 저희 출애굽기 말씀 함께 봐 나갈 텐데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의 은혜를 준비해 놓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함으로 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준비해 놓으신 그 말씀의 은혜의 자리 가운데 우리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그 자리 가운데 저희를 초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주님께서 준비해 주신 그 말씀의 꼴을 함께 먹기를 소원합니다. 아, 함께 먹으며 우리의 심령이 더욱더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게 해주시옵고 생명력으로 넘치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령께서 저희를 붙드시며 주님의 성령께서 저희 가운데 깨우치는 은혜를 허락하실 것을 믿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 말을 기록하여라. 내가 이 말을 기초로 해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기 때문이다. 모세는 거기서 주님과 함께 밤낮 사십 일을 지내면서 빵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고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판에 기록하였다. 모세가 두 증거판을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왔다. 그가 산에서 내려올 때에 그의 얼굴에서는 빛이 났다. 주님과 함께 말씀을 나누었으므로 얼굴에서 그렇게 빛이 났다. 빛이 났으나 모세 자신은 전혀 알지 못하였다. 아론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이 모세를 보니 모세 얼굴의 살결이 빛나고 있었다. 그래서 그들은 그에게로 가까이 가기를 두려워하였으나 모세가 그들을 부르자 아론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모두 그에게로 가까이 갔다. 모세가 먼저 그들에게 말을 거니 그때에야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그에게로 가까이 갔다. 모세는 주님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그들에게 명하였다. 모세는 그들에게 하던 말을 다 마치자 자기 얼굴을 수건으로 가렸다. 그러나 모세는 주님 앞으로 들어가서 주님과 함께 말할 때에는 수건을 벗고 나올 때까지는 쓰지 않았다. 나와서 주님께서 명하신 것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 얼굴에서 빛이 나는 것을 보게 되므로 모세는 주님과 함께 이야기하러 들어갈 때까지는 다시 자기의 얼굴을 수건으로 가렸다. 아멘.
오늘 이 본문에서 모세는 시내산에서 그 사십 일간 하나님의 말씀을 두 번째 돌판에 새기는 시간을 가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직접 써주신 돌판, 첫 번째 돌판을 이스라엘 백성의 그 죄의 모습을 봄으로 어, 분노하여 그 돌판을 깨뜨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두 번, 두 번째 돌판을 준비하여 만들어 오라고 하셨고, 그 첫 번째 돌판에 새겼던 그 말씀 그대로 모세가 직접 어, 두 번째 돌판에 새겨 넣는 그 작업을 이제 그 시내산 위에서 하나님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이 옛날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어떤 도구를 사용해서 돌판 가운데 이렇게 새겨 놓았는지 우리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어, 그 작업이 굉장히 세밀하고 힘든 작업이었으리라는 것은 우리가 충분히 짐작하고 추측해 볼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요. 어, 모세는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여 주신 것을 그렇게 한자 한자 돌판에 직접 새겨 넣는 그 과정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제 생각에 모세는 이 과정에 굉장히 심취해 있었을 것이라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모세에게 이 시간은 하나님과 말씀으로 깊은 교제, 사귐을 갖는 그런 의미에서의 시간이었겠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렇게 짐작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에게 사십 일이란 시간은 긴 시간이 아니었을 것 같아요. 어, 그 사십 일이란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아, 모세는 아, 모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 보게 됩니다. 모세는 그렇게 시내산 위에서 하나님께, 하나님과 말씀을 나누고 하나님과 나눈 그 말씀을 그 돌판 위에 새겨 넣는 사십 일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요, 오늘 본문이 제공하는 것이 그 사십 일 동안 모세가 빵과 물이 없이 지냈다라는 것입니다. 사십 일간 빵과 물이 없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생명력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기본적인 공급이 끊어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 그러나 여러분, 사십 일 후에 시내산에서 내려온 모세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생명력이 고갈된 모습으로 내려왔습니까? 아니에요. 사십 일을 금식하며 사십 일 동안 빵과 물을 먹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모세의 얼굴은 생명으로 충만했습니다. 그의 얼굴은 새하얗게 빛이 나는 그런 충만함 가운데, 신비 가운데 내려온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에요.
모세가 경험했던 사십 일, 그 사십 일을 생각해 보면 육신적인 상황으로 볼 때 그, 그 사십 일은 생명력 유지의 질서를 역행하는 사십 일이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하지만 본문에서 기록하고 있는 모세의 모습은 생명력이 충만한 모습이었더라는 것입니다. 정말 충만하다 못해 그 얼굴에 그 충만의 빛이 새어 나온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어, 이렇게 묵상해 보면서 모세의 얼굴에서 나타나는 이 영광의 빛, 이 빛은 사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사람이 원래 가지고 누렸어야 할 영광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본문은 모세가 얼굴에 빛나게 되는 이유를 단 하나의 이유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말씀을 나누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과 말씀을 나누었기 때문에 그 얼굴에서 빛이 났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도대체 어떤 깊이의, 그 깊이의 교제였기에 그의 얼굴에서 그렇게 광채가 났을까 하는 것입니다. 어, 저는 그런 의미에서 어, 모세의 얼굴은 우리가 잃어버린 얼굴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잃어버린 얼굴이다. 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는 원래는 하나님과 깊은 교제, 우리가 지금 이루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깊은 교제를 나누면서 하나님과 그렇게 동행하면서 살아, 살아가는 그 삶이 이렇게 주어져 있었던 삶이었습니다. 어, 그 깊은 교제 속에서 나타나는 영광의 빛이 하나님의 형상의 사람들이 누릴, 누릴 그 빛이 아니었을까. 그리고 저는 모세의 얼굴에서 나온 그 영광의 빛이 바로 그 창조되었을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아담과 하와, 모든 인류가 원래 하나님 안에서 누렸어야 할 그 영광의 빛이겠다 생각해 보게 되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렇게 모세의 얼굴에서 나는 광채를 보며 주님께서 나누기를 원하시는 교제가 어떤 수준, 어떤 깊이의 교제였는지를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되면서 지금까지 제가 하나님과 나눴던 교제, 아, 그 교제의 주도권을 내가 가지고 있었구나, 그렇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내가 정하고 끝내는 시간도 내가 정하는 것이에요.
주님, 어, 그러면서 말씀하는 겁니다. 제가 얼마나 바쁜지 아시죠? 제가 그 바쁜 와중에 한 시간의 그 시간을 따로 어, 지금 구별해서 드린 것입니다. 정말 많이 드린 겁니다. 많이 드린 겁니다. 이 정도면 하나님 만족하셔야 합니다. 한 시간 정도면 정말 충분히 많이 드린 것입니다. 어, 여태까지 제가 주님과 나누었던 그 내가 주도권을 잡고 어, 가졌던 이 교제, 이 교제가 이런 태도의 교제가 아니었는가, 아, 그런 어, 회개의 시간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갖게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자신이 얼마나 아, 육적인 사람인지 모릅니다. 잘 먹고 잘 소화하고 아, 그리고 잘 자면 우리 다 건강한 줄 압니다. 몸 어디 하나 아픈 구석 없으면 잘 지내는 줄로 압니다. 거기다 매끈한 이 몸매까지 가지고 있으면 뭐 금상첨화겠지요. 그러나 주님과 깊은 말씀의 교제가 끊어져 있다면 여러분, 그건 잘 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생명력이 사라져 가고 있는 중이라는 의미입니다. 잘 먹고 잘 자서 매끈한 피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충만한 생명력의 표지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주님과 깊은 말씀의 교제를 통해서만 여러분의 심령은 하나님의 충만하신 그 은혜의 광채 가운데 휩싸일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 어떤 광채에 여러분의 심령이 휩싸여 계십니까? 그 생명력이 여러분의 얼굴을 통하여 지금 나타나고 있으십니까? 하나님과 깊은 말씀의 교제를 여러분 나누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얼굴은 분명히 저는 다르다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직 저도 어 좀 멀었다 싶습니다. 아직 제 얼굴에서 광채가 나지 않기 때문에 그러는데요. 분명한 것은 필시 달라요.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고 있는 사람들의 얼굴은 분명히 다릅니다. 그 교제의 영광이 얼굴로 나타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깊은 말씀의 교제, 여러분 절대 그것은 숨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꾸며낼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모세의 얼굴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한번 묵상하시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 얼굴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도록 창조된 저와 여러분의 얼굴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왜 주시는가 생각하면서, 아, 우리 식구들이 주님과 이렇게 깊은 교제를 꿈꾸고 이런 깊은 교제를 향해 도전하고 결단하며 나오기를 소원하시는가 보구나라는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바쁨이 주님과의 교제에서 주도권을 내가 쥐고 있는 것을 정당화시키지 않도록 여러분 주의하십시오. 어쩔 수 없는 것이라고 말하지 않도록 하십시오. 그와 같은 여러분의 내면의 소리를 여러분 잠재우십시오. 바쁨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가로막는 걸림돌이 될 수 없어요. 그건 우리의 핑계가 될 수 없어요. 오히려 잃어버린 나의 얼굴을 찾을 때까지 주님과 깊은 말씀의 교제를 가지겠다고 결심하는 이 오전의 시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진정한 생명력은 먹고 자고 마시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으십시오. 여러분은 그냥 우연히 생겨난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한 사람이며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 그 생명력으로 충만해져야 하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 형상이 회복된 사람은 하나님과, 하나님과의 말씀의 교제 속에서 생명을 공급받습니다. 그리고 그 공급은 반드시 분명히 여러분의 얼굴을 통해서 드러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의 깊은 이 말씀의 교제를 통해서 잃어버린 얼굴을 되찾아 권위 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께서 가 계시는 그 삶의 자리에서 바르게 선포하시는, 바르게 전달하시는 우리 모든 말씀 동행 식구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잃어버린 우리의 얼굴을 찾을 때까지 주님과 더욱 깊이 말씀으로 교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세가 그 얼굴에 하나님과의 교제의 그 증거가 나타난 것과 같이 우리의 얼굴에서도 우리 주님과의 그 교제의 증거가 빛과 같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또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의 말씀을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교제, 하나님과의 교제 절대 만족하지 마십시오. 우리 그런 그 지금의 교제 수준에 만족하지 마십시다. 우리 잃어버린 얼굴을 찾을 때까지 우리 함께 주님과 그 말씀의 교제 가운데 더 깊이, 더 깊이 들어갈 수, 더 들어, 어, 들어가기를 더 소원하고 갈망하고 그것을 욕심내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한날 시간 내셔서 주의 말씀 꼭 붙들고 묵상해 보시면서 주님, 제가 주님 잃어버린 얼굴을 찾고 싶습니다. 이 잃어버린 얼굴을 되찾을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서 이 한날 시작하시고 그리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식구들 다, 될, 어, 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린 내일 아침에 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 자리 가운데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내일 아침 뵙겠습니다.